안녕하세요, 다홍입니다. 오늘은 또 여름 하면은 빼놓을 수 없는 아이템이 반바지잖아요. 약간 예전에는 좀 여자 반바지라고 하면은 좀 기장감도 짧고 통도 좀 좁은 좀 핫팬츠 느낌이 굉장히 강했는데 요새는 좀 약간 길이감도 좀 많이 길게 나오고 확실히 통도 좀 넓게 나오는 제품들이 많이 나와서 우리가 반바지를 구매를 할 때 확실히 선택의 폭이 좀 넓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제가 가진 좀 반바지 아이템들을 활용을 해서 여러분들께 좀 코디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브라운 컬러의 가죽 반바지를 활용한 코디입니다. 이 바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저번 하울 영상에서 보여드린 바지인데 그 후로 굉장히 잘 입고 있는 바지예요. 왜냐면 편하고 예뻐요. 가죽이라는 소재가 좀 자칫하면 굉장히 강해 보일 수 있는 소재인데 부드러운 브라운 컬러라 또 그렇게 세 보이지가 않아요. tone on tone 느낌으로 베이지나 노란 계열의 상의가 잘 어울리고요. 무채색은 좀 당연히 잘 어울린다는 거. 생각보다 이런 좀 빡센 바지에 이런 블라우스가 잘 어울려요. 신발은 베이지 컬러 스니커즈로 신었는데 이 신발은 mau라는 브랜드의 MONTER 스니커즈 제품이에요. 굉장히 슬림하고 세련된 느낌의 쉐입이죠. 보통 size up을 하고 신발끈을 꽉 조였을 때 나오는 끈 쉐입을 꽉끈이라고 해요. 이 꽉끈을 하려면은 보통 size up을 하는 거라 좀 신발이 큰 불편함을 감수하고도 좀 하게 되는 그런 디테일인데 이 신발 같은 경우에는 굳이 size up을 하지 않아도 이 정 사이즈에 이 꽉끈 쉐입을 느낄 수 있다는 게 진짜 이 신발만의 엄청난 메리트인 것 같아요. 다음 반바지는 요즘 핫한 바이크 팬츠입니다. 바이크 팬츠는 굉장히 스포티한 느낌이기 때문에 꾸안꾸하기 너무 좋은 아이템이에요. 일단은 레깅스이기 때문에 굉장히 편하고요. 박시한 느낌의 오버핏도 잘 어울리고 완전 크롭으로 가는 느낌도 어울려요. 이런 후들후들한 니트도 타이트하게 들어가는 바이크 팬츠하고 확실히 대비가 되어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렇게 좀 스포티한 아이템이 들어간 경우에는 볼 캡 같은 거를 이렇게 써주면 확실히 좀 스포티한 느낌을 더 낼 수 있다는 거. 이런 팬츠에는 편한 신발도 저 잘 어울리는데 이 MONTER 스니커즈의 인솔이 이중 오솔라이트 인솔이에요. 이게 발을 편하게 해주는 깔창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구멍도 되게 송송 뚫려 있어서 통기성도 좋고 데일리한 슈즈 디자인과 대비되게 화려한 패턴이 지그재그로 들어가 있죠. 그리고 스니커즈뿐만 아니라 패키징도 되게 이뻤어요. 튼튼한 무광 블랙박스에 담겨오는데 개인적으로 신발 박스는 집에서 좀 보관을 하는 편이라 이런 패키징까지 신경 쓴 부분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다음은 사부기장의 연청 팬츠예요. 연청 컬러 자체가 굉장히 시원한 느낌을 주기도 하고 청바지라서 사실 실패 코디가 더 어려운 팬츠예요. 블랙, 블루, 핑크, 브라운, 레드, 옐로우, 화이트 등 사실 안 어울리는 컬러가 없죠. 시원한 느낌의 스트라이프 티와 매치해도 좋고 sleeveless와 매치해도 좋아요. 기장이 비교적 짧은 팬츠라 양말로 발목을 가리는 것도 좋지만 발목을 보이게 하는 게 더 시원해 보이더라고요. 이 스니커즈의 outsole은 mau 자체 개발 secure sole로 사 점 이 센티미터 키높이와 살짝 히든으로 outsole에 칠 센티미터 굽까지 있고요. 신발을 신다 보면 앞축보다 뒤축이 더 빨리 닿는데 이 점을 고안해서 뒷부분이 삼십 퍼센트 더 단단하게 제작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밖에 부분은 반색 컨버스라는 재질로 좀 더 견고하고 탄탄한 캔버스 수입 원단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팬츠는 연한 레몬 컬러감의 버뮤다 팬츠예요. 버뮤다 팬츠는 길이감이 무릎 위까지 오고 널널한 느낌의 팬츠를 말하는데 그래서 좀 자유롭고 편안한 느낌으로 코디가 가능한 제품이에요. 비슷한 컬러감의 셔츠와 매치해도 잘 어울리고 브라운 컬러의 티와 벨트를 매치해 tone on tone으로 가도 좋고 이 코디에서 비가 오거나 좀 쌀쌀한 날 아우터도 베이지 계열로 맞추면 좀 안정감 있게 톤 코디를 하실 수 있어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여름을 위한 좀 반바지 코디들과 좀 그 반바지에 맞는 다양한 컬러 조합들, 그리고 모든 코디에 어울렸던 이 mau 스니커즈까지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성별 상관없이 좀 착용할 수 있는 디자인에 좀 데일리한 컬러감, 착용감 좋은 스니커즈를 찾으신다면 지금 할인도 진행하고 있으니까 더보기란 링크로 들어가셔서 한번 구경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제 인스타그램에는 일상 사진도 많이 올리고 있으니까 구경 와주시고요. 이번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도 신나고 후회 없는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